아, 물이 여기까지 찼네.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난장판이다 지금. 이거는 퍼내면 되는데 이게 지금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아, 이거는 얘 자체적으로 들어와서 이걸 언제 다 퍼내고 있노 내가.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안방 천정으로 지금 물이 새는데 큰일 났네. 이 물을 어떻게 퍼내냐 이거를. 아이고, 어떡하지. 하, 지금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물 잘 나온다, 물 잘 나온다 지금. 아이고,
자, 봅시다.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는 건 덜 들어가겠네 그래도 물은.
아니, 어차피 들어오더라도 저래 고여 있지를 않는다는 거지.
그지요?
예.
그렇지. 아, 안방에 지금 안방에 물이 물이 새가 난리다.
왜냐면 물이, 물이 고여 있으면, 어?
응.
여기 물이 고여 있으면 밑으로 흐르니까,
아이고야.
이제 들어왔다가도 싹 나간다 이거지.
아이고야. 이, 너무 좋네. 이거 물 퍼내고 있었는데. 아, 일로 물 밀면 되네. 아이고야.
그냥, 그냥 싹 빠져, 그냥 나는.
그러니까 이 쓰레기 치우고 저기 물 절로 빼면 되겠다. 와, 십 분도 오 분도 안 돼가 비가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아, 비가 또 오네.
소나기가. 야, 이 안방에 물이 새, 물이 새기 직전인데. 이거, 이거라도 안 뚫어라. 와, 말도 못해, 말도. 큰일 났네. 완두야, 모기 많지? 어, 그래, 완두야. 맘마 먹자. 아이고야. 가자, 가자. 그 모, 모기 너무 많다. 완, 어, 우리 완두. 일로 와, 일로 와. 모기 많다. 일로 와, 아이고. 나 너무 뜯겨면 미치겠다. 완두야, 일로 와. 완두. 아, 이제. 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그래. 알았어, 얼른 먹어. 너 지금 모기 뜯겨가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 아이고. 사료가 모자라가지고. 아이고야. 꿈이야. 어? 니 때문에 다른 애들 오지도 못하고.